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입니다. 운동하셨나요? 독서하셨나요? 칭찬하셨나요? 겨울방학을 맞아 공부량을 늘려보려는 부모님과 조금이라도 더 쉬고 놀고 싶은 아이들 사이에 팽팽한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있을 텐데요. 저 역시 숱하게 반복했던 일이라 남일 같지 않습니다. 물론 예비고등, 예비 중3의 겨울을 보내는 지금도 공부량을 늘리려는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해도 달라지지 않는 것 같고 아이들과 사이만 나빠지는 느낌이 들지만 부모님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책 속에서 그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고학년이 되어도 스스로 하지 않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실망스럽고 조급해지는 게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아이에게 학습에 관한 결정권을 조금씩 더 주어야 한다는 생각에 아이의 공부량을 존중해 주시면서도 조금도 더 할 맘이 없는 아이를 보면서 혼내서라도 더 시켜야 하는지 알아서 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하는지 헷갈립니다. 공부를 시킬지 말지 고민이 될 때 먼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아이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새로 산 문제집을 반기며 열심히 푼 적도 있고 받아쓰기가 재밌다며 또 불러달라고 한 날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몇 해를 모아봐도 그런 날은 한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건 전 세계 모든 아이가 다 그렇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실제로 저는 15년 넘게 초등교실에서 수없이 많은 아이를 만났지만 순수하게 공부를 좋아하고 더 잘하고 싶어서 열심을 내는 아이는 한 학년에 한 명 정도 있었습니다. 놀랐던 건 이런 아이의 부모마저도 상담을 오시면 한숨을 내쉰다는 겁니다. 부모의 마음을 온전히 흡족하게 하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내키지는 않지만 끙끙대면서 하고 있다면, 하기로 한 분량만큼은 투덜대면서도 해내고 있다면 칭찬하고 고마워해야 할 일 맞습니다. 우리 아이와 경쟁할 다른 아이들도 지금 모두 어느 집, 어느 학원에서 한숨을 푹푹 쉬며 숙제를 잡고 끙끙대고 있을 겁니다. 이 사실만 인정하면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얘는 왜 조금 더 하려고 하지 않을까? 라는 고민은 멈춰야 합니다. 잘하고 있다. 힘들 텐데 애쓰고 있다. 라고 생각을 바꾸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공부량을 늘릴 수 있을지만 고민하면 됩니다. 스스로 해보려는 의지가 없는 아이의 공부량을 늘리는 최고의 방법은 칭찬과 보상입니다.
칭찬하고 보상을 주면 점점 더 큰 걸 바라게 될까봐 혹은 보상이 없어지면 아예 하지 않을까봐 겁먹고 어떤 시도도 하지 않는 부모를 봅니다. 하기 싫은 마음을 꾹꾹 눌러가며 약속한 공부를 끝냈는데 그게 너무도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고 조금 더 해볼 생각은 왜 하지 않느냐며 타박받는 아이는 어떤 마음일까요? 내일은 더 열심히, 더 많이 해야겠다고 다짐을 할까요? 이 공부를 왜 매일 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듣고 당장 아이가 움직일 거라 기대하진 마세요. 먼 미래에는 효과가 있을지언정 지금 당장은 힘이 없는 말입니다. 보통의 아이에게는 너무 아득하고 먼 미래로 느껴질 말이거든요. 아이에게는 열심히 하면 지금 당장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하기로 한 분량을 성실히 해낸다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조금씩 시간을 늘려보세요. 하기 싫은 티를 팍팍 내며 공부하는 모습을 보자면 불쑥 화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저렇게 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애써 하고 있구나 라고 봐주세요. 온몸으로 드러나는 싫은 기색은 아이 나름대로 애를 쓰는 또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싫어도 결국 하고 있다면 그 모습을 칭찬해 주세요. 게다가 약속대로 해냈다면 충분히 보상해 주세요. 칭찬과 보상 없이 스스로 하려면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안 할 아이도 못할 아이도 아닙니다. 아직은 할 마음이 없는 아이일 뿐입니다. 이제 겨우 초등학생입니다. 네, 지금까지 들려드린 내용은 초등교사인 저희 남편 이성종 선생님과 제가 함께 집필했던 초등 자기주도 공부법의 본문 중 일부입니다. 부부교사인 저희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아이들의 심리를 파악해 가급적 덜 힘들면서도 기분 좋게 공부해내는 방법을 교실에서 배웠다는 점입니다. 그게 저희 두 아들을 기르는 데 귀한 자산이 되고 있고 적용해 봤던 것들 중 정말 좋았던 것들만 이렇게 영상과 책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답니다. 공부량이 늘지 않는 아이를 바라볼 때에 답답하고 서운한 심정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도 하기 싫은 공부를 하긴 하는 아이, 꾸역꾸역 마치기는 하는 아이를 대견하고 고마운 눈으로 바라보고 그 마음이 담긴 칭찬과 격려를 보내는 것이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임을 기억하셔야 해요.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면 마지못해 하긴 하겠죠. 하지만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방법은 겨우 5학년도 되지 않아 먹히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요. 보상을 주기로 결심하셨다면 반드시 아이와 사전에 상의하세요. 아이가 바라는 것과 부모가 주고 싶은 것이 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게임을 보상으로 달라고 한다면 주말에 게임 시간을 파격적으로 늘려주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하는 건 일찍 중독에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너무 비싼 물건이 아니라면 일주일의 공부를 마치고 난 후에 선물로 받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잘 상의해서 결정하고 그 약속을 꼭 지키다 보면 어느 순간 작년에 비해 훌쩍 늘어난 공부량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이라는 책의 본문 중 일부를 덧붙여 소개해 드릴게요. 흔히 공부는 어쩔 수 없이 꾹 참고 해야 하는 것, 머리나 조건이 좋아야 잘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해본 공부는 머리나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오로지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따지고 보면 공부 잘 되는 날도 마음 덕분, 공부 안 되는 날도 마음 때문이었으니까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면 공부가 이렇게 재미있다니 라며 저절로 감탄이 나올 것이고, 공부에 재미가 붙으면 저절로 성적까지 오르는 놀라운 기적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기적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건 오로지 마음뿐입니다. 감사합니다.